자, 삼백칠십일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대각선이 삼 루트 삼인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라. 자, 가로 X, 여기 세로 Y, 여기 높이 Z라고 하자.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가 삼 루트 삼이니까 대각선의 길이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의 루트 씌우면 대각선이거든. 그러니까 삼 루트 삼의 제곱 이십칠이 되겠지. 그지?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라. 자, X 몇 개 있냐? X 네 개 있지? X 네 개 있어. 자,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제트 이거야. 자, 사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. 예. 이게 뭐보다 커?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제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얘가 이십칠이야. 얘는 얼마냐? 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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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팔 곱하기 이십칠 이렇게. 얘는 둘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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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의 제곱. 예, 둘레가 아니라 모든 모서리의 길이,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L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그러면 L의 최대값은 뭐겠어? 여기가 사십팔은 십육 곱하기 삼인데 얘가 이십칠은 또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. L 제곱. L은 어쩌겠니? L은 L은 사, 구, 삼십육 이러겠다. 그러니까 L의 최대값 삼십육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더 이제 한번 바로 이제 접근을 해볼게. 봐봐. 여기가 사, 사, 사잖아. 그럼 X, Y, Z가 사 대 사 대 사, 즉 일 대 일 대 일 될 때 최대값을 가지고 등호가 성립하지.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일일 때 등호가 성립하니까 이십칠이니까 구, 구, 구야.
이해가니? 이십칠이니까 x제곱 구, y제곱 구, z제곱 구, x 얼마? 삼, 삼, 삼이야. 그러니까 이 정육면체가 돼야 되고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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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삼. 그러니까 모서리가, 모서리의 합이 최대가 되려면 정육면체여야 되고 한 면에 한 변의 길이가 삼일 때야. 삼 곱하기 모서리 몇 개 있어? 열두 개. 뭐 얼마야? 삼십육. 이렇게 찾아내도 된다고. 응? 이거 지금 찍는 게 아니야. 찍는 게 아니야. 봐봐. 얘 등호가 성립할 때, 얘 등호가 성립할 때 알잖아, 우리. 얘 딱 식을 세워놓고. 아, 여기 사, 사, 사니까. 얘가 등호는, 등호는 X랑 Y랑 Z랑 같을 때구나. 어, 이걸 알잖아. 최대값을 갖는 상황은 X랑 Y랑 Z랑 같은 상황이니까. 그러니까, 어, 그래, 그러면 X랑 Y랑 Z랑 같으니까 X, Y, Z 모두 삼, 삼, 삼. 응? 다 삼. 모서리 길이가 삼인 정육면체. 삼인 정육면체. 모서리가 열두 개가 있어. 삼십육. 이렇게 바로 구해서 된다고. 됐지?